안녕하세요. 김현웅 매니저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쇼츠가 아니고 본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찾아가는 식물 상담 솔루션을 진행하게 되었는데, 저희 한국식물관리 구독자분들 중에 메이크업 샵을 운영하시는 원장님께서 키우시는 그런 식물들이 상태가 안 좋아져서 그 걱정을 영상에 댓글로 남기신 걸 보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현장을 방문했는데 식물은 쭉 보듯이 벵갈 고무나무가 보이고 몬스테라가 있네요. 일반 몬스테라, 그리고 금전수, 그리고 잎이 다 시들어서 죽은 거북 알로카시아의 모습입니다. 알로카시아 아마조니카라고 부르죠. 이 자리가 지금 굉장히 채광이 좋고 밝은 창가 앞이거든요. 100% 실내기도 하고. 그런데 식물들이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진 것을 보고 금전수의 잎이 이렇게 살짝살짝 손상된 것을 보고 원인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키우시는 식물들이 아픈 이유는 지금 시기에 여러 식집사분들도 가장 많이 겪고 있을 문제죠. 바로 추위 때문이었습니다. 식물들이 냉해를 입은 거죠. 저도 좀 놀라웠던 점은 경험상 내한성이 가장 약한 거북 알로카시아, 그 다음에 금전수랑 벵갈고무나무 비슷비슷 동점이라고 저는 보고요. 그 다음에 개중에 잎이 가장 얇은 몬스테라 순으로 명확히 피해 정도가 드러납니다. 근데 당연히 뭐 식물 크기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식물이 좀 오래 묵고 연수가 길고 크기가 큰 아이들은 경력치가 많아서 어느 정도 버티는 능력이 더 어린 식물보다 뛰어납니다. 냉해로부터 식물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첫 번째, 따뜻한 곳으로 자리를 옮겨준다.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런 여건이 충분하면은 식물이 냉해를 당연히 입지 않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영업장이나 직장인 경우 일반적으로 아침에 보통 뭐 8시에서 9시 사이에 출근을 많이 하잖아요. 난방을 가동할 거고 보통 6시에서 7시가 퇴근 시간이잖아요. 12시까지 이 온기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냉해를 가장 많이 입는 시간 자정 12시에서 새벽 6시 동트기 전에, 요때가 정말 골든타임입니다. 요때만 따뜻하게 유지시켜 주셔도 냉해로 죽거나 쓰러지는 일은 드뭅니다. 난방을 자정에서 새벽 6시에 꼭 가동을 해준다. 타이머가 설정되어 있으면 가장 좋겠죠. 난방 온도는 최저 온도로 해두셔도 됩니다. 제품마다 다르겠지만 16도에서 18도 사이 충분합니다. 냉해 입지 않습니다. 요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도 여건상 불가능하시다면 화분 크기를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화분을 옮겨주시는 거는 식물한테 안 좋겠지만 지금은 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분갈이를 진행하는 날 실내에 따뜻하게 난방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어야 되겠죠. 화분 크기가 작게 줄여든다는 것은 당연히 흙 양도 많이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식물의 종류에 따라 물 주는 양이나 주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흙양이 줄어든다면 그만큼 물마름의 시간도 빨라지기 때문에 냉해에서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추운 환경에서 식물이 냉해를 좀 입거나 손상이 될 수는 있지만 뿌리까지 냉해를 입어버리면 죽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화분 크기랑 흙양이 줄어드는 거랑 같은 이치입니다. 물 주는 양도 물 주는 주기도 줄여주시고, 이 동절기에 물 줄 때 정말 좋은 팁은 가급적이면 제일 따뜻한 날 따뜻한 시간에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일부터 한파다. 근데 오늘 아침에 물 주기를 잊었다. 그래서 퇴근 전에 물을 흠뻑 주시면 절대 안 되겠죠. 이 동절기에는 따뜻한 봄, 여름이랑 가을이랑은 물 주기를 정말 달리 하셔야 됩니다. 물 주는 주기나 이런 흙마름을 칼같이 지키셨다면 이 동절기에는 당장 뭐 며칠 늦어졌다고 식물이 막 목말라서 죽고 그러지 않으니까요. 식물이 다소 조금 마르고 심지어 약간 탈수가 되더라도 가급적이면 따뜻한 날 따뜻한 시간에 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몬스테라도 좀 더 작은 화분으로 옮겨드렸고, 냉해를 많이 입은 금전수도 화분에서 다시 빼서 작은 토분들로 옮겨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원장님께서 이 거북 알로카시아를 수경으로 잘 살려두셨는데 뿌리도 이렇게 많이 내리셨고, 안타깝게 그 중에 한 아이는 고사한 것으로 판단이 됐고, 다른 작은 아이는 아직 뿌리가 살아있어서 마른 흙에 다시 잘 묻어줬습니다. 이 겨울철에도 수경으로 식물을 유지하시려면 정말 따뜻해야 됩니다. 햇빛도 잘 들고 온기가 가득한 가정집 같은 곳이 겨울철에도 수경으로 식물을 유지하기가 좋고, 네, 정말 좋은 팁 중에 하나가 이 겨울철에 아이스컵이나 투명 용기 이런 거를 화분 위에 저렇게 덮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온기도 유지가 되고 습도도 잘 갇혀 있어서 식물한테 정말 좋습니다. 작은 화분들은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고, 큰 화분은 김장 비닐이나 이런 비닐로 덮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영상 촬영 중에 원장님께서도 저를 또 이렇게 별도로 촬영을 해주셔서 뭐 제가 너무 멋있어서 찍으시는 줄 알았는데, 촬영 마치고 사무실에 돌아오자마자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을 어디 적지도 않으시고 다 기억해 두셨다가 SNS 상에 바로 업로드를 해주셨더라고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기억력이랑 그 빠른 업로드 속도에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그리고 촬영 내내 되게 귀여운 흰색 말티즈 강아지가 있어서 제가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강아지를 계속 만져주고 싶어서 혼났고, 오늘 찾아가는 식물 상담 솔루션 오랜만에 진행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거 겨울철 관엽식물 냉해 특집으로 <laughs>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장님도 식물도 너무 귀엽던 강아지도 잘 지내요.